당신이 시간을 내어 세상을 창조하는 에너지와 의도적으로 조화를 이루면 강력한 생각의 힘을 활용해 전에는 불가능해 보였던 일을 신속하게 이룰 방법을 찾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당신이 진동과 조화를 이룬 증거를 삶에서 보게 될 것입니다. 원하는 일이 실제로 나타나기 전이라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것이 당신이 진동과 조화를 이루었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은 비물리적인 관점으로 존재하다가 물리적인 몸을 입고 물질 세계로 왔습니다. 당신이 이곳에 온 목적은 매우 분명했습니다. 당신은 이곳에 존재하는 것에 엄청난 열정을 느꼈습니다. 작은 아기의 몸으로 처음 이곳에 도착했을 때 당신은 물질 세계보다 내면 세계에 더 익숙했습니다. 행복과 힘의 감각이 매우 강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물질 세계에 더 집중하면서 당신은 행복과의 연결고리가 끊어진 다른 사람들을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행복에 대한 당신의 감각도 서서히 약해져 갔지요. 물질 세계에 태어나도 당신의 진정한 모습에 그리고 완벽한 행복에 계속 연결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공간에 초점을 맞추게 되면서 그러한 연결이 끊어지지요. 행복에 대한 자각이 희미해지는 주된 이유는 주변 사람들이 그들을 기쁘게 하는 방법을 찾으라고 요란하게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선의를 가졌지만 부모님이나 선생님은 당신이 스스로 만족스러운 길을 찾기보다는 그들을 기쁘게 할 방법을 찾게 만드는데 더 관심이 있습니다. 그렇게 사회화되는 과정에서 거의 모든 사람이 자신의 길을 잃고 맙니다. 주변 사람들이 안내 시스템에서 벗어나라고 어르기도 하고 협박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회가 행동을 최우선순위로 삼으라고 요구합니다. 진동과 조화를 이루라거나 내면 세계와 연결성을 생각하라고 장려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결국 우리는 주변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싶어서 또는 거부당하고 싶지 않아서 그들의 요구대로 행동하게 됩니다. 그렇게 구경꾼들이 좋아하는 행동을 하는데 초점을 잘못 맞춘 나머지 진동과의 조화를 잃고 맙니다. 그리고 삶에서의 찬란한 경험이 줄어듭니다.
놀라운 다양성이 펼쳐지는 이 물질 세계에 태어나는 것은 당신이 간절히 바라던 일이었습니다. 물질 세계에는 당신이 원하는 일과 원하지 않는 일이 존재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경험을 쌓아가는 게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 당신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다양한 선택지를 활용하면서 당신이 무엇을 선호하는지 경험을 통해 이해할 것을 알았습니다. 원하지 않는 것을 알게 될 때마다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더욱 분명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자신이 원하지 않는 것을 확인하는 첫 단계를 거칩니다. 그 다음 단계는 원하는 것으로 주의를 돌려 그것과 진동의 조화를 이루는 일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이 단계를 밟지 않습니다. 그 대신 원하지 않는 것을 계속 말합니다. 그러면 태어나면서 갖고 있던 생명력이 시들고 맙니다. 나에겐 충분한 시간이 있습니다. 생각이 지닌 힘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래서 시간을 내어 생각을 조정해 그 힘을 활용하지 못한다면 당신은 자신이 가진 힘에서 멀어진 채 행동만 가지고 무언가를 창조하려고 하게 됩니다. 그러면 많은 것을 이루지 못하지요. 열심히 했는데도 그 일을 이루지 못하면 쉽게 좌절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탓에 자신이 꿈꿔온 모습이 될 수 없고 원하는 행동을 할 수 없고 갖고 싶었던 것을 가질 수 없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당신이 시간을 내어 세상을 창조하는 에너지와 의도적으로 조화를 이루면 강력한 생각의 힘을 활용해 전에는 불가능해 보였던 일을 신속하게 이룰 방법을 찾게 됩니다. 필요한 조화를 이루면 당신은 무엇이든 될 수 있고 할 수 있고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당신이 진동과 조화를 이룬 증거를 삶에서 보게 될 것입니다. 원하는 일이 실제로 나타나기 전이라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것이 당신이 진동과 조화를 이루었다는 증거입니다. 이를 이해한다면 꾸준하게 당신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라는 일이 당신에게 올 것입니다. 비슷한 것은 서로 끌어당깁니다. 당신이 어떤 존재든 어떤 감정을 느끼든 당신의 생각과 비슷한 것을 더 많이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무언가를 원하고 바라는 건 항상 기분 좋은 일입니다. 그것을 이룰 수 있다고 믿을 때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소망에 의심이 숨어 있으면 매우 기분이 안 좋습니다.
무언가를 원하면서 그것을 이룰 수 있다고 믿는 것은 진동과 조화로운 상태입니다. 반면에 무언가를 원하는데 그것을 이룰 수 있을지 의심하면 진동과 조화롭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 점을 당신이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원하면서 믿으면 진동과 조화를 이룹니다. 원하면서 기대하면 진동과 조화를 이룹니다. 원하지 않는 것을 기대하면 진동과 조화를 이루지 못합니다. 진동과 조화로운지 그렇지 않은지 당신은 느낄 수 있습니다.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르지만 우리는 당신의 물리적인 몸을 말할 때마다 당신의 비물리적 뿌리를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그 뿌리와 당신의 영원한 연결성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물리적인 몸을 가진 당신은 내면 존재가 확장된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간단하게 말해보겠습니다. 건강과 행복을 최대한 누리는 상태에 있으려면 당신의 내면 존재와 진동이 조화로워야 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는 당신의 감정이나 느낌을 자각해야 합니다. 기분이 좋은 상태가 자연스러운 상태라는 걸 기억하고 당신이 생각하고 있는 일들에서 긍정적인 면을 찾으려고 노력하세요. 그러면 당신의 생각을 훈련해 내면 존재의 생각과 일치시킬 수 있습니다. 내면 존재는 당신의 근원이며 살면서 경험하는 수천 가지의 경험을 통해 계속 성장합니다. 당신 안에 있는 근원은 경험을 하나하나 분류하면서 그 안에서 가장 좋은 감정을 선택합니다. 이는 내면 존재가 사랑과 기쁨, 좋은 것에 영원히 자신을 맞춘다는 의미입니다. 다른 사람이나 자신에게서 잘못을 찾지 않고 그 존재들을 사랑하기로 할 때 기분이 좋아지는 것도 그래서입니다. 좋은 기분은 당신이 근원과 조화를 이룬다는 증거입니다. 근원과 조화롭지 않은 생각을 하면 두려움이나 분노, 질투 등의 감정이 생깁니다. 이러한 감정은 당신이 근원의 진동과 멀어져 있다는 신호입니다. 근원이 당신에게서 멀어지는 법은 없습니다. 근원은 행복의 진동을 꾸준히 발산합니다.
그런데 당신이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면 근원의 진동과 조화로워지기 어렵습니다. 행복의 흐름에 올라타는 데에도 장애물이 생깁니다. 기분 좋은 상태에서 당신의 몸, 삶, 일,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당신에게 끊임없이 흐르고 있는 행복의 흐름과 꾸준하게 연결됩니다. 그리고 당신이 바라는 일에 초점을 맞추면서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면 세상을 창조한 힘이 당신이 주의를 기울이는 대상을 향해 흘러가게 됩니다. 근원이 당신에게서 멀어지는 법은 없습니다.